안녕하세요, 세진입니다. 이제 3단계죠. 요 한 면을 다 맞추는 것인데요. 여기선 경우의 수가 세 가지 있습니다. 여기 있을 경우, 또 위에 있을 경우랑 여기 이 앞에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. 처음에는 앞에 있을 경우로 하죠. 요 조각에는 주황색과 파란색이 있는데요. 그렇다면 요게 일로 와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이렇게 딱 맞춰주시고, 이런 경우에는 내리고 옆으로, 위로, 얘 옆으로 해주시면 요게 들어옵니다. 이번에는 여기 있을 때입니다. 또 빨간색, 초록색 있으니까 여기에 들어가야 되죠. 위로, <clears throat> 옆으로, 아래로, 옆으로. 트위스트 한번 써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세요. 마지막 위에 있을 때입니다. 위에 있을 때는 여기 우선 맞춰주시고, 요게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. 여기선 트위스트 세 번만 써주시면 다 맞춰집니다. 또는 위에 있을 때 위로 옆으로 두 번, 아래로 옆으로, 위로 옆으로, 아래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맞습니다. 또 이렇게 해주시면 한 면이 맞습니다. 이상 세진이었습니다.